아니 먹고 나면은 냄새가 안 나.
아.
오히려 지렁이 그 공변토가
야, 이게 얼마 정도 된 거예요, 형님? 이게 어느 정도?
이게 뭐 한 달 정도
근데 이렇게 커요.
새끼에서 해고 한두 달 되면은 이제 다 크지.
이 참, 완전히 이거는 뭐 버릴 데가 없네.
솔직히 뭐 지렁이 뭐 버릴 게 뭐 하나도 없죠.
그러네.
이제 친해지면 지렁이만 이렇게 수북하게 남아.
예.
나 흙은 하나도 없고.
예.
네, 해주세요. 아,
이래 하면 이제 이거 나중에 이렇게
네.
해놓으면은.
지렁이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사업수단이 뭐가 다른 거예요?
지금
분양해줘도 바로
사람수단이
아니 근데 밥을 골라서 먹여야 돼요.
아무거나 안 먹여.
아무거나 하면 먹는 속도도 느리고, 그래 지금 함량이나 괜찮을 것 같아. 되게 잘 먹거든.
아, 먹이를 골라서 먹여.
먹이가 지금 최고로 잘 유지하죠. 그러니까 먹이가 그러니까 먹이를 잘.
<laughs> 이 아직까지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이 새끼들이.
아니요, 이 정도 되면.
아니, 그렇게. 잘 키워서, 통통해서.
저걸 하면은 또 계속 뒤집어 줘야 돼요. 지렁이가 무조건 해요. 지렁이가 우리 땅 같은 건 이제 공기구멍 만들고 해가지고 작물도 좋게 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게 이제 처음에 들어올 때 뻘 형태로 들어온다, 슬러지가. 근데 그러면은 지렁이도 해가지고 자기들이 먹는 것도 있지만 계속 그게 이제 완전 막 진액 비슷하게 되는 기라. 그래야 계속 뒤집거리 주면서 공기를 갖다 넣어줘야 지렁이도 되게 잘 커.